아니.
오환우, 김정곤.
겹, 겹 떨어져서 안 돼요.
아니, 아니, 그거 그 장난도 못해.
<laughs>
Don't wanna sleep in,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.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. I think of you and all the shit you don't do. Well, I'ma make hella sure that I don't become you.
안녕하세요. 오환우 김정곤 소장입니다. 뭐 이렇게 하면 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네, 그러니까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데코저널 독자 여러분, 비트윈스페이스의 오환우.
<laughs> 아니, 왜 본인이 오환우?
<laughs> 비트윈스페이스의 김정곤.
아이고, 죄송합니다.
아, 아이고.
안녕하세요.
데코저널 독자 여러분, 비트윈스페이스의 김정곤 이번 데코저널 오호로에 비트윈스페이스의 다양한 많은 얘기들이 실려 있습니다.
오환우입니다.
저희가 궁금하시다면 구독하셔서 꼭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소장님 한 말씀 안 하실래요?
네, 괜찮습니다.
It's right and see life do
안 돼요.
그거 아니에요.
아, 부끄러워서 안 돼요.